자, 오늘 또 배워보실 노래는요, 윤정아 씨가 부른 언제 벌써라는 노래예요. 제가 일단 1절을 한번 불러드리고요. 그리고 또 간단하게 또 재밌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이, 리듬을 한번 느껴보세요. 헤이 헤이, 살살 리듬을 타주세요. 어깨를 타주세요. 헤이. 내 나이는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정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자, 이렇게 하는 노래예요. 이 노래도 암암리에 참 많이 불려지고 알려진 노래예요. 어떻게 생각하면 저는 숨은 명곡이라고도 생각을 하는데요. 대중적이고요, 간단하고 쉬워서요. 어르신들이 금방 이렇게 조금 배우시고 나시면요, 금방 따라 하실 수 있는 노래가 바로 이 노래예요. 언제 벌써라는 노래인데요. 리듬은 쿵짝 쿵짝 쿵짜작 쿵짝, 이게 기본 리듬이고요. 이 노래가 이제 좀 템포가 느리잖아요, 어르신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작곡가분이요, 황혼이 오신 어르신들을 겨냥해서 숨이 차시니까 편하게 부르시라고 이렇게 이제 좀 만들어 놓으신 것 같은데요. 저는 이 노래가 나오면요, 옛날에 그 지방을 제가 갔을 때 90이 넘으셨던 어르신이 한 분 생각이 나세요. 항상 뭉클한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요. 제가 이제 거기를 이제 강의를 하러 갔는데 그날 그 어르신이요, 지팡이를 짚고 이렇게 이제 오셨어요. 오셨는데 무릎이 많이 이제 불편하셨는지 보건소에 가셔가지고 이제 뭐 주사도 맞으시고 이렇게 이제 오셨더라고요. 이렇게 다리를 조금 저으시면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앉아 계셨는데 제가 나오시라고 해가지고 춤도 좀 추시고 노래도 좀 이렇게 권하고 했어요. 그랬는데요, 웬걸요, 그분이요 지팡이를 이렇게 옆에 이제 이렇게 놓으시더니요, 어머, 춤을요, 그 다리를 가지고서요 템포가 빠른 곡이 나오니까요 막 이렇게 추시는 거예요. 언제 그러냐는 듯이 세상에. 그래서요 제가 그때 뭔가 한 대 탁 맞은 것 같은 충격도 받았고요. 깨달음을 굉장히 받았어요. 아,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한 거고요. 이 청춘은요, 가슴속에 있는 이런 열정은요, 똑같구나. 그래서 어르신들이라고 해서 템포가 느리고 이런 것보다는요, 오히려 더 아프실수록 더 우울하실수록 빠르고 이렇게 좀 신나는 곡을 원하시는구나. 그래서 그때요 참 제가 뭉클했던 그 기억이 나서 그 어르신이 갑자기 생각이 났네요. 이 노래를요 배워보시면요, 이 노래는요, 아이고 이 나이가 왜 벌써 언제 이렇게 됐지 이런 혜안이 아니고요. 어르신들 노래를 또 이제 배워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내 나이에 대한 지금 딱 좋아, 뭔가 시작하게 이런 뜻의 노래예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박자 쉬고요. 내 나이, 내 나이 하고 이를 끌어올려줍니다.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자, 이 노래는요 뭔가 조금 여유롭게 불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자, 쉬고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자, 여기 보면요 황혼이 오면 앞에 반박자가 숨어 있어요. 그래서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되시겠죠? 네, 잘하셨어요. 또 쿵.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인생의 또 여기요 또 반박자가 두 개가 또 숨어 있네요. 참맛을 앞에 반박자가 또 있고요. 다 보고 살아온 거기 앞에도 또 반박자가 숨어 있어요, 어르신들. 그래서 고기를 좀 잘 보시고 한 번씩 이렇게 속으로 생각을 하시든가, 제가 늘 방법을 가르쳐 드렸잖아요. 이제 터득을 하셨으니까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아이고 이제 뭐 척척 박사세요. 잘하셨어요. 자, 참이라고 있죠. 참 맛을, 이 참이 세 글자가 돼요. 차아암 이렇게 해서 세 글자로 발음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그죠? 내 나이가 황혼이 오면 다 끝났는 줄 알았는데 진짜 그런 줄 알았어. 이제 이러신 거예요. 누가 이제 작사를 이렇게 하셨는데, 아유, 나는 나이가 먹으면 정말 나는 이제 뭐 다 해볼 거 해보고 겪어볼 게 겪어보고 난 이제 재미도 없고 다 끝난 줄 알았어. 그랬는데 이게 반전이죠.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그러니까 인생의 어떤 깊이가 생겼다는 얘기죠. 그죠? 경험을 해보고 나서 내 인생에 이렇게 깊이가 생겼어. 옛날엔 몰랐던 어떤 인생의 아주 그 심오한 내가 경험해본 묘미죠. 살아갈수록. 그래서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아시겠죠? 자, 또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자, 여기도 제일 좋더라 앞에 또 반박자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내 나이가, 그죠? 속으로 생각을 하시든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이거예요, 이 노래가 어르신들. 그러니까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어르신들. 지금 제 나이가 현재 제 모습이 좋은 게 뭐냐면요, 그전에는 사실 청바지 하나만 입어도 아, 뭐 잘 어울린다 그랬죠. 그랬는데요, 지금은요, 청바지도 잘 어울리지만 밍크도 잘 어울리잖아요. 그것도 좋은 점이고요. 또 옛날에는 사실 뭘 좀 해보려면 여유가 없었죠. 근데 지금은요, 제가 뭔가 도전을 하고 뭔가 좀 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 옛날보다는 여유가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마음이든 다른 것이든. 그래서 저는 지금이 가장 좋습니다, 어르신들. 그리고 가장 무엇보다 좋은 거는요, 어르신들하고 이렇게 소통을 하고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걸 가장 제 인생에서 제일 보람되고 제일 잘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저는 너무 좋습니다. 제일. 어르신들도 그러시지 않으실까요? 지금 아마 옛날에 그렇게 고생하시고 희생하시고 살으셨잖아요. 지금이 가장 여유롭고 좀 그러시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저는. 자, 그래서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이 노래의 핵심은 바로 요 가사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한번 불러보고 또 들어가 볼게요, 어르신들. 자, 같이 한번 잘 가사를 음미해 보시면서요. 헤이, 둘, 셋, 넷. 쿵짜, 쿵짜, 쿵짜자, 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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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짜자 쿵짜 이렇게 합니다. 둘, 셋, 넷. 둘, 셋, 넷, 쿵. 잘 불러보세요. 자, 이제 여유를 가지고 헤이, 둘, 셋, 넷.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쿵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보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요. 여기까지 잘 되셨죠? 자, 그 다음에요. 자, 또 반박자가 있네요. 살기 바빠 이렇게 나와요. 근데요, 제가 이 노래를 티칭을 이렇게 하다 보면요, 가장 실수가 되는 부분이 여기 부분이에요. 살기 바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살기 바빠 이렇게 많이 하세요. 처음에 살기 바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요, 뭐가 그렇게 급해서 우리 빨리 가요. 어르신들 조금 천천히 가자고요. 그래서 살기 바빠 한번 해보실까요? 살기 바빠 시작. 살기 바빠. 아, 좋습니다. 참 잘하세요. 정말로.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자, 그죠? 맞잖아요. 우리 어르신들 전에 참 젊은 시절 그때는 참 살기 바빠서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뭐 고생을 하는지 그것조차도 사실은 모르시면서 그냥 자식들 생각하시고 가정을 생각하셔서 정말 앞만 보고 옆도 뒷길도 볼 시간도 없이 정말 앞만 보고 이렇게 고생하시고 희생하시면서 살아오신 세대들이세요. 정말 존경하고요. 고생들 정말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이 가사에도 보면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맞잖아요. 그죠? 지금 이제 왜 내 이 나이가 지금이 좋은지에 대해서 이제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가사가 왜 그런가? 그래서 여기까지 또 배워보셨는데요. 자, 이제 그 다음에 또 들어가 볼게요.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자, 지금 이 나이가 된 것에 체념이에요. 이제 내 나이는 이제 여기까지 이제 됐어. 그러니 나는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 나이가 아이고 왜 이렇게 됐어. 나 이거 어떻게 하나 이제 억울해. 나는 정말로 나이만 먹고 이게 아니고요. 어르신들.
내 나이가 이제 살기 바빠서 막 허덕이고 살다 왔는데 참 이 나이까지 됐는데 나는 인생의 깊이도 이제 알겠고 뭔가 여유도 좀 생겼고 또 내 인생의 깊이도 생겼고 참맛도 알아. 그러니 나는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런 느낌으로 이 노래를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긍정의 마인드는요, 어르신들 굉장한 거예요. 그죠? 저도 항상 그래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삽니다. 어르신들. 같이 우리 긍정의 마인드로 멋지게 살아요, 어르신들. 그래서 가사는 이제 간단하고 리듬도 멜로디도 간단하고 그래서 이 노래가 참 부르기도 쉽고 배우기도 쉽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이렇게 하고 이제 1절이 끝나는 거예요, 어르신들. 희망의 메시지를 주는 노래라고 저는 해석을 하거든요. 해안이 아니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요, 노래는요 젊음의 비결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르신들. 또 지금 이 나이가 딱 시작하기 좋은 나이라고도 생각을 하고요. 자, 그래서 요거를 잘 이제 또 생각을 해보시면서 우리 처음부터 2절까지 한번 또 불러봐요, 어르신들. 자, 리듬을 자, 온몸으로 좀 실어서 타주시고요. 자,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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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짜자 쿵짝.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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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자, 편안한 리듬이고 멜로디예요. 가사도 잘 음미해 보시고요. 들어갑니다. 헤이, 둘, 셋, 넷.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헤이, 둘, 쿵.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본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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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헤이 헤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자, 우리 박수 한번 쳐보고 갈까요, 어르신들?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자, 들어가요.
헤이 헤이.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헤이 헤이. 인생의 정맛을 다 보고 살아온 헤이 둘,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너무 잘하고 계세요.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르는 잡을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살기가 바빠 들어가요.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헤이 둘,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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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헤이 헤이. 자, 너무 잘하셨어요. 자, 노래가 멜로디도 그렇고 가사도 그렇고요. 참 간단하면서 배우기가 참 쉬운 노래죠, 어르신들. 어디 가셔서요, 요런 노래도 한 곡 좀 이렇게 불러주시면요, 친구분들도 다 공감하시고요. 나 그 노래 좀 가르쳐줘봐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노래가 바로 이 노래입니다. 그래서 제가 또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도 저하고 멋진 노래 언제 벌써 배워보셨는데요. 건강 관리를 정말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물도 좀 많이 드시고요. 밤에 좀 이불도 좀 잘 덮으시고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다음 주에는요, 더 건강하시고 더 예뻐진 모습으로 뵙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노래강사 양희정이었습니다. 감사했습니다.